만약 복직을 앞두고 아, 나는 36개월 전에 복직을 해야 되는데 그럼 애착 형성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고민이 있으신가요? 워킹맘의 경우 복직 후 어떻게 하면 애착 형성 잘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워킹맘을 위한 애착 형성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여러분, 워킹맘이 아니더라도 아이를 어린이집에 좀 일찍 보내야 되는 경우도 있죠. 사실 저도 첫째 낳고 어린이집에 좀 아이를 일찍 보냈어요. 36개월 되기 전에 보냈거든요. 왜냐면 한 1년 키웠으니까 이제 나도 좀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겠다. 그리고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아이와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저도 아이가 돌이 됐을 쯤 어린이집에 보냈는데요. 복직 후에는 아이와 떨어져 있는 시간이 길기도 하지만 회사도 가야 되고 집안일도 하고 아이도 돌봐야 되고 사실 할 일이 너무 많죠. 그래서 어느 걸 정말 우선순위에 둬야 될까 모를 정도인데요. 아무래도 아이와 오래 떨어져 있는 시간이 가장 신경 쓰이긴 합니다. 복직 후에는 다음에 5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요. 첫 번째는 질 높은 애착 시간 확보예요. 여러분, 애착은 양보다 질이라고 그랬죠? 매일매일 아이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하고 아이와 눈 맞추고 그리고 함께하고 또 교감하는 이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아이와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았지만 그만큼 질로 채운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안정적인 이별 루틴 만들기. 아기도 엄마와 헤어지기 싫고 엄마도 아기와 헤어지기 싫지만 어쩔 수 없죠. 우리 이제 회사도 다녀야 되고 아기도 돌봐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아기와 헤어질 때는 꼭 안아주고 아기한테 화내지 않고 웃는 얼굴로 엄마 회사 갔다 올게 하고 뒤돌아서 가시는 걸로. 네, 요렇게 좀 간단하지만 이별 루틴을 만들어 두시면 어때요? 엄마가 헤어질 때는 어떤 말을 해주고 인사, 그리고 만나서는 반갑게 안아주고, 이런 간단한 루틴만으로도 아이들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겠죠. 아기 수면 교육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아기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엄마의 일관적인 태도죠. 부모가 일관적인 태도로 양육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아이와 이별하는 것도 어떤 루틴을 어느 정도 만들어 두시는 게 좋고요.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다 보면요, 어떤 날은 잘 가고 어떤 날은 안 간다고 떼쓰고 어떤 때는 또 자지러지게 울고, 항상 아이는 일관적이지 않고 이렇게 좀 반복이 되는 패턴들이 있기 마련인데요. 어린이집에 잘 가던 아이가 되게 많이 울거나 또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아프거나 이러면 엄마로서 정말 가슴이 찢어집니다. 네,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저도 유경험자로서 그랬던 적이 정말 많은데, 중요한 거는 엄마와 떨어져 있어서 아이가 아픈 게 아니라 아이가 그냥 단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아픈 거고, 아이들은 밥을 잘 먹다가 잘 안 먹고 잠도 잘 자다가 잠투정하고 이렇게 좀 성장하면서 반복되는 패턴들이 있으니까 아, 그냥 그런 시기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. 평일 아침은 굉장히 바쁘잖아요. 엄마도 출근해야 되고 아기도 이제 어린이집에 보내줘야 되는데, 이런 게 평일에 좀 잘 안 된다 하면 아기는 주말인지 이게 평일인지 잘 모르니까 주말에도 한번 연습 삼아 해보는 거예요. 만약 출산휴가를 하고 이어서 이제 육아휴직을 한 다음에 엄마가 출산 후에 한 15개월쯤에 이제 아기를 어린이집에 맡긴다 이렇게 할 때는 복직하기 한 달 전쯤 또는 2달 전쯤에 아이가 적응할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어린이집에 입소를 시켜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환경들을 미리 또 잘 알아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
워킹맘의 애착 형성 꿀팁. 첫 번째, 양보다 질 채우기. 두 번째, 복직 전 어린이집 미리 알아보기. 세 번째, 복직 전 어린이집에 미리 적응시키기. 네 번째, 이별 루틴으로 안정적 애착 형성하기. 다섯 번째, 아이가 아플 때 절대 죄책감 갖지 말기.
자, 세 번째는 보육교사와 협력하기예요. 어린이집에 보냈으니까 어린이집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이러지 마시고, 보면은 어린이집에서 수첩 같은 것도 써주고 요즘은 어플로 하나요? 네, 어쨌거나 보육교사와 이런 소통이 좀 필요한데, 아이가 특별히 오늘 밥을 잘 안 먹었다든지 아니면 잘 놀았다든지 아니면 또래들과 어떤 일이 있었다든지 이러한 사소한 것들도 놓치지 말고 아이의 감정도 읽어주고 또 보육교사와 협력해서 아이를 어떻게 케어할 건지 신경 써 주시면 훨씬 더 마음이 안심되지 않을까 싶어요. 네 번째는 주말에 아이와 특별한 시간 보내기입니다. 월화수목금 너무 힘들게 회사를 다니고 아이와 떨어진 시간도 많았는데, 토요일, 일요일은 정말 아이와 황금 같은 애착 형성의 시간을 보내시는 게 좋은데요. 하지만 엄마가 아이와 하루 종일 그냥 뭔가를 하셔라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. 그래서 평일에 아이와 오래 떨어져 있었으니까 주말에 좀 어느 정도 만회할 만큼 아이와 같이 책도 읽고 놀이도 하고 뭔가 즐겁게 보내는 시간을 충분히 주면 엄마도 다시 월요일날 출근하면서 좀 죄책감도 덜 수 있고, 아이는 어쩌면 월요일날 어린이집 가면서 너무 싫어할 수도 있지만 우리 그렇잖아요.
월요일 날 회사 가기 너무 싫은 것처럼 아이들도 엄마 나랑 있으면 안 돼, 회사 가지 마 하고 막 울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이게 어느 정도 보상은 된다. 그래서 주말에 아이와 충분히 애착 형성 잘 하시고 즐겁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이게 정말 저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아이도 소중하고 직장도 다녀야 되는 건 맞지만 여러분 누가 제일 소중해요? 맞아요. 본인이 제일 소중하죠. 엄마가 존재하지 않으면 우리 아이도 잘 볼 수가 없어요. 무슨 얘기냐면 엄마의 마음과 몸이 건강한 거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. 회사에서 또 틈틈이 여유를 갖고 또 건강 상태나 마음 상태 괜찮은지 수시로 점검하면서 남편과 함께 행복한 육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? 출산 후에도 육아의 고민과 노하우를 나눌 수 있는 제가 맘카페 하나를 열었습니다. 오 행복맘 힐링 카페예요. 여러분 많이 많이 가입해 주시고요. 이제 앞으로 출산 후에 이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. 카페 가입하시면 다른 엄마들과 육아 고민 그리고 노하우도 나누실 수 있고요. 관심사도 공유할 수 있으니 가입하셔서 첫인사 꼭 남겨주시고요. 엄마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치유적 글쓰기 온라인 수업 공지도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 육아에 관해 궁금한 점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